뜨. <laughs> 왜? 요즘 아버지 일 잘하시니?
예.
<laughs> 둘 다 대답하네.
이번 정류장은 유천 포스코 다음 정류장은
요즘 몇 번 타시는데 아버지는?
오늘 급행 이 번 하셨어요.
성서 사 차 산업단지 앞 이입니다.
오늘도 급행 이 번 가셨어? 오전에 근무하셨어?
오늘 오후요.
This stop is
오후에?
예.
오후에 바쁘시겠네.
Incheon
예.
급행 이 번 그 시내로 들어가는 거잖아.
예.
거기 지금 축제한다고 막아놨잖아.
아, 급행 이 번
근데 우회 운행 안 돼요.
어.
집.
야, 어제 축구장 딱 지나갈 때 내가 일곱 시 오 분인가 일곱 시 육 분에 지나갈 때 골! 그, 아, 기분 겁나 좋은데 내가 검색을 해봤어. 일 대 일인 거야. 아, 가다 갔다 오는데 축구 끝났겠지 싶었는데 아홉 시 좀 넘어왔는데 와, 그때 막 관람객들 한꺼번에 나오는데 다 결국 다 못 태웠다 이거.
나머지 사람 다 뒷차에 태웠구나.
어?
나머지 사람들은 뒷차 탔겠네요.
그렇지. 어.
그럼 뒷차는 천육백사십칠 호인가요?
어제 어 천육백사십칠 호 맞아.
그러면 앞차가 삼십구 호고 그, 그 앞차가 삼십일 호?
그렇지. 그렇지.
이번 정류장은 성서 사 차 산업단지 앞 이입니다.
사십삼 호? 그 이십일 호장 사십일 호인가요?
다음 정류장은 대천동입니다.
음, 그럴 거야 아마. <laughs>
This stop is Seongso Sacheon Industrial Complex.
잘 몰라. 앞뒤밖에 몰라.
근데 천육백구 호도 왕눈인데.
관심도 없고.
아유.
니는 아까 두 개 다 찍었어, 공구하고?
공부야 아니요?
바보야, 두 개 동시에 두 개 다 찍어야지. 그만큼 좋은 타이밍에 됐다고 왜 이거만 찍어?
저 공구 찍었어요, 사, 영상으로요.
아니, 아까 전에 공구하고 삼십사하고 두 개 동시에 갔잖아.
공구랑요?
네, 맞아요, 맞아요.
천육백구 호랑 천육백삼십사?
두 개를 동시에 찍어야지. 왕눈이 두 대가 동시에 오는데 이 그런 좋은 타이밍을 놓치다니. 거긴 안 나오지, 바보야. 앞에 나와야 나오지. <laughs> 여길 지키고 있으니까 거긴 안 나오지.
에.
아까 서부 정류장쯤에 탈 때 보면 네가 오- 걸어오는 게 그게 나오지.
아, 그 실 번 봤어요, 저도요.
어,
아유.
근데 육백 번도 대천동 차고지 연장됐어요.
네. 연장이 아니고 단축이 된 거죠.
바뀐 지 이제 한 두 달 반 됐는데.
두 달 반. 어, 이제 아저씨 차고지도 못 들어오겠는데 뭐하러 왔어?
그러면 여기서 내에서 좀 기다리면 되죠.
내가 그 밖에서 기다릴 거 뭐하러 오냐고 이놈들아. 아저씨가 영상 틀어놨으니까 그냥 영상 보고 있으면 되지.
삼십구 호 지나가네.
네.
아, 이거 내일은 또 칠 교시다.
내일은 뭐?
내일 또 칠 교시예요.
축하해.
내일은 육 교시야. 아.
야, 십 교시 좀 하면 안 되나?
원래 육 교시인데 그거 월, 매번 한 달마다 그거 칠 교시 한다고.
어.
저는 월요일 금요일만.
근데 내일은 체육대 연습해요.
어, 그러니까 내가 너네 학교에 전화했고 둘 다 십 교시 좀 하라고. 십 교시.
십 교시, 십 교시면 저녁 때 먹겠네.
어, 학교에서 점심도 먹고 저녁도 먹고.
아, 십 교시 무섭다.
어, 학생들은 한 십 교시나 십일 교시쯤 해야 될 것 같아. 토요일도 학교를 가고 일요일도 학교를 가고. 어, 그래 연애저 떠돌이들처럼 서강대도 가지.
이번 정류장은 대천교입니다. 다음 정류장은 유천 포스코 앞입니다. This stop is Daecheongkyo Bridge.
저,
너 뭐여?
저 대우차 같은데.
어,
생긴 게 대우 같은데.
대우 비에스 백육.
맞아, 대우, 대우치 맞는 것 같아. 나 둘 다 여기 내려가 저 앞에 가서 기다리고 있어.
예,
네.
오랜만에 진원이 얼굴 보니 반갑다.
예.
예.